안녕하세요, 디심타로입니다. 오늘은 이번 달 총운을 봐드리려고 합니다. 카드 섞을 때 번호는 일에서부터 사까지, 컬러는 분홍, 주황, 하늘, 검정 중 미리 생각해 주시면 카드를 고를 때 도움이 됩니다. 첫번째 주사위 숫자는 카드 섞는 수, 두번째 주사위 숫자는 카드 등분하는 수, 세번째 주사위 숫자는 카드 뽑는 수입니다.
주황색 일 번, 펜타클의 십 번 정방향 카드가 나왔습니다. 일적인 면에서의 이번 달 운세는요. 프로젝트의 성공으로 인해 그간의 실력을 인정받아 소정의 인센티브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. 금전운으로는 아는 지인들에게 부동산 쪽으로 좋은 조건의 투자를 제안받거나 갑작스러운 유산 상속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. 로또 당첨이나 주식에서의 이익을 볼 수 있겠습니다. 대체적으로 풍족하여 마음이 기쁘고 행복한 한 달이 되겠습니다. 하지만 과소비는 금물입니다. 검정색 이 번 은둔자 역방향 카드가 나왔습니다. 이번 한 달은 전부터 사람들과의 관계에 많이 힘들어진 상태라고 하는데요. 그래서 겉으로 보기에는 안 그래 보일 수 있지만 심적으로 많이 우울해질 수 있다고 합니다. 휴식을 취하는 게 제일 필요해 보이고요. 친구들과의 만남이 오히려 마이너스가 될 수 있으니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. 분홍색 삼 번, 소드 구 번 역방향 카드가 나왔습니다. 이번 한 달은 내가 도전하고자 하는 일들의 준비를 열심히 하고 발을 디뎠으나 생각지 못했던 일이 생겨 실패하여 현실에서 외면하고자 하는 나를 발견한다고 합니다. 하지만 이 일 덕분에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고 더 좋은 도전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된다고 하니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시고 미래에 투자한다고 생각하시며 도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하늘색 사 번, 완드의 사 번 정방향 카드가 나왔습니다. 드디어, 드디어 목적을 달성하였습니다. 그동안 실패도 했고 포기하고도 싶었지만 절대 포기하지 않았고 그래서 드디어 목적을 달성하셨습니다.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 목적 달성 외에도 아주 기쁜 소식이 들려올 수 있으니 귀를 쫑긋 하셔야겠습니다. 로또 당첨이나 주식에서의 소소한 이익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.
날씨가 많이 더워졌는데요. 날씨 유의하시고 냉방병 조심, 코로나 조심하세요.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꾹 눌러주세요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